자, 마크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다시 돌아온 건축타임. 제가 요정도까지는 우선 지어놨어요. 이제 퇴비통 채우고 카펫 깔고 밭 밑작업만 마무리해주면 마무리가 됩니다. 우선 밭 밑작업 해놓은 것부터 마무리 지어볼게요. 후후. 여기는 요렇게 해야겠죠? <laughs> 어차피 퇴비통을 채울 때 빵을 사용할 거라서 씨앗을 여기에 일단은 해줘야 돼요. 후후. 자, 이제는 이쪽을 해줍니다. 자, 이제는 이렇게 해줍니다. 자, 여기선 이렇게. 자, 여기는 이렇게 해주고 마감 처리해주면 밭 7분의 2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후후.
자, 여기는 요렇게. <laughs> 자, 여기는 요렇게. 자, 7분의 5 정도 밭이 완료가 되었어요. 이제는 나머지 요 부분도 완료를 해줘야겠죠? 후후.
Oh, it's cold over this icy ocean. No me gusta el frío. Look, it's a pirate ship. I bet they're trying to save the princess.
자.
Put a stop to that. Wave my wand and
<laughs> 7분의 6 정도 완료가 될 것 같네요. 이제 요 세 칸만 해주면 밭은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건축 영상에 여러분들이 지어줬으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어줬으면 하는 건축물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이제 밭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퇴비통 채우고 그리고 카페, 주황색 카펫만 깔아주면 되겠죠? 후! 자, 여기는 요렇게 해주고 여기는 요렇게. 후후후. 자, 이제는 <laughs> 자, 여기는 이렇게 해주고, 자, 이쪽은 이렇게 해주면 이제 카펫 깔고 나머지 그걸 해줘. 이제 퇴비통 채우고 나머지 카펫을 깔아주면 되겠죠? 6통은 남길게요. 혹시 모르니까. 히히히. 일단 4통은 채웠으니까 이제는 이쪽을 채워줄 차례죠. <laughs> 자, 여기는 이렇게 했으면 이쪽을 채워야겠지? <laughs> 휴! 무사히 이쪽을 했으니 이제는 이쪽도 채워줘야 되는데, 이렇게 했으면 여기 후후후. 이제는 이쪽을 채워줍니다. 이쪽 퇴비통은 다 채우도록 할게요.
I can't wait till the snow melts away. It's that the monkey, the snow fairy. Oh, this might be tougher than I thought.
허허허허.
I'll wait
자, 여기는 요렇게.
that snow hill into a polar bear. That polar bear will scare them away.
Uh-oh, this hill is shaking. I think the witch did something to the snow hill.
후!
Is that snow a snow hill? Wow! What did the witch turn the snow hill into? A polar bear! Is he angry or happy? Angry! We've got to get away from the polar bear. Let's go!
이 자식 거기 안 서. 이러는 것 같은데
Catching up to us, Dora!
지금
There's Inuit's house. Maybe someone from there will help us.
브금은 조금 나중에는 바꿔야겠어요.
She wants to help.
<laughs> 여기는 이렇게 북극곰 도 나중에 하고 싶지만
I'm really
자,
Another hill. We've got to leave the
여기는 이렇게. 후, 드디어 여기는 이렇게 해주면 후후후.
Been a snow before. Where
<laughs> 여기는 요렇게.
Before the snowy forest
후후후. 휴. Thanks for helping us. <laughs> 자, 여기는 요렇게 밭을 이제 요쪽 퇴비통은 카펫 깔고 와서 채우도록 할게요. 우, 요호. 여기는 제가 이렇게 횃불을 띄엄띄엄 박아놓은 이유가 띄엄띄엄 박아둬야 나중에 요 카펫 깔아놓은 부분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준 겁니다. 후후후후. 자, 이쪽은 요렇게.
Snow, Harry! I'm over here.
<laughs> 자, 여기는 요렇게 하고,
Do you see the snow
오, 하마터면 울타리 부술 뻔했는데 조심하면서
Dora, I think you snow. Are you okay, Snow? I'm okay.
이젠 쭉 둘러야겠죠? 후, 생각보다 어려운 작업이긴
Don't worry.
한데,
She'll make it snow. Bigger and stronger than Dora, you gotta get out of the cave. There must be a way out somewhere. You see a way out?
후후후.
Let's go rescue the princess.
We made it through the cave. Where do we go next, Dora?
<laughs> 이렇게 해주면 이제 카펫을 다 깔았습니다. 퇴비통을 마저 채워줘야겠죠? 이제 퇴비통만 채우면 완성이 되니까 퇴비통은 6번만 딱 채워주면 됩니다. 한 통당. 채운 곳을 또 채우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And there's
<laughs>
Soon all the snow will be melted.
자, 여기는 이렇게 흐흐흐 이렇게 해준 다음 이렇게 하면 완성! 이제 제가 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쉽진 않은 작업이었지만, 자, 제가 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흐흐. 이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이쪽 퇴비통과 그리고
Snowy Mountain. Can they slide down the mountain on
이쪽 퇴비통이 채워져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사다리랑 옥상 가는 것도 표시를 해놨어요. <laughs> 그리고 횃불 랜턴, 바다 랜턴도 꽂아놨어요. 이게 없으면 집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그리고 화로에는 이렇게 석탄도 넣어놨어요. 보이시죠? <laughs> 그리고 여기는 우리 오늘의 메인 주인공의 강아지 진주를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문은 요 초콜릿 문으로 달았기 때문에 이 문을 닫고 이제는 제가 발코니를 보여드려야겠죠. 그 전에 종도 제가 달아놨어요. 그리고 발코니에 이렇게 제가 횃불까지 꽂으면 완벽하겠죠? <laughs> 이렇게 발코니에는 한 개의 횃불을 꽂아줍니다. <laughs> 자, 여기가 바로 발코니인데 발코니 테이블도 제가 놓았어요. <laughs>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겠죠? <laughs> 따라라라딴 딴따라라라라란. 어때요? 화이트데이 연두고등학교 유지민 학생의 발코니가 있는 하우스 같나요? 제가 지은 처음이자 마지막 건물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만의 멋진 건물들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참고로 구독자 200명이라서 1차 댓글 Q&A를 할 거고 2차 댓글 Q&A는 400명대 진행할 예정이니 커뮤니티 게시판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많이 달아주시고 댓글 테러, 싸움 댓글, 그리고 상대방을 놀리거나 불쾌하게 하는 댓글은 하트나 경고를 따로 드리지 않고 바로 차단 및 삭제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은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제 진짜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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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재밌었습니다. <laughs>